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저는 개마마, 이분은 개파파, 이 아이는 길거리에서 구조한 맥스, 이 아이는 LA에서 입양한 마일로, 그리고 최근에 가족이 된 길냥이 까미입니다. 저희는 미국 워싱턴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다견 가족이 우당탕탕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맥스, 마일로, 까미 같이 키워주시겠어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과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까꿍.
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개마마입니다. 저희는 아침부터 난리가 났었어요. 오늘 마일로 아침에 산책하는데 이제 잔디밭 쪽으로 걷는데 갑자기 확 뛰더니 머리를 막 흔드는 거예요. 뭐에 쏘인 것처럼. 근데 그런 일이 종종 있었어요. 별 탈 없이 지나가서 이번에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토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공복이니까 공토인가? 그러고 그냥 계속 집에 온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집에 와서부터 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막 미친 애처럼 막 뛰어다니고 막 눈이 엄청 붓고 코도 붓고 얼굴이 그냥 뚱뚱 붓고 그리고 막 열나더라고요. 그래서 막 병원 응급실에 전화하고 했는데 이 정도는 정말 응급이 아니기 때문에 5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응급실인가요? 그래서 우선 급한 대로 써니 엄마 아들 그 친구가 자기네 집에 베네조일이 있다고, 그게 약간 알러지 같은 거 잠재우는 약이거든요. 그걸 먹였어요. 그랬더니 이제 붓기가 다 가라앉고 그 약이 약간 졸린 성분이 있거든요. 그때 완전히 지금 기절해서 자네요. 이렇게 말로? 말로? 괜찮아 말로? 말로 왜 그래? 일로 와봐. 임시? 헉, 잠깐만. 말로 잠깐만. 말로 잠깐. 눈이 왜 이래? 어머 어머 어머. Oh my god. Oh no. 말로. 말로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왜 그러지? 말로 가만히 있어봐. 엄마 보자 보자.
마일로, 엄마가 얼른 약 줘보자. 지금 이머전시도 다 못 들어온대. 지금 어떡해. 아, 이거 벤 아저씨가 갖다 줬죠? 기다려봐, 기다려봐. 엄마가 빨리 주자, 빨리 주자. 아, 이거를 마일로가 먹어야 되는데. 아, 진짜. 마일로? 이거 완전 맛있는 치즈. 네, 약 없다잉. 먹어, 먹어. 꼴딱 먹어, 꼴딱 삼켜, 삼켜. 옳지. 그 뭐야, 마일로? 야, 그렇지, 그렇지. 야, 너 눈이 더 작아졌다, 마일로. 아우, 나 진짜 못 산다, 못 살아. 어? 누가 물었어? 누가? 어? 어떤 놈의 새끼가 물었어, 우리 마일로를? 어떤 놈의 새끼가 그랬어? 어? 아휴, 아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좀만 자자. 어, 알았다. 아, 긁지마, 긁지마. 긁지마, 긁지마. 옳지. 지금 다 간지러워. 아유, 독이 퍼져서 그래, 이놈아. 아우, 간지러워. 아유, 그래도 아까보다 가라앉았다, 마일로. 아, 간지러워. 나 자꾸 그냥 벌들 잡으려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화나서 빵 쏜 거지. 아우, 야, 엄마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다, 이놈 새끼야. 아우, 세상에. 아유, 이제 눈도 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 아유, 마일로 고생했다. 아이고, 진짜로. <laughs> 아유, 살았네, 살았어. 어? 응, 됐어. 이제 눈도 좀 가라앉았어. 근데 빨개졌어, 눈이. 지금 부어서 열나고. 응? 너 가뜩이나 눈 콩자반인데, 야, 보이지도 않겠다, 이제. 근데 이 와중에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너? 응? <laughs> 근데 나아질 거야, 약 먹었으니까. 아휴, 귀여워 죽겠다, 마일로야. 응? 이 사고 뭉치야, 어? 좀 가라앉았어? 어? <laughs> 죽다 살아났지? 아휴, 세상에 고생했다, 이놈아. 보자. 어때? 괜찮아? 아, 저희가 항상 산책할 때마다 노심초사를 했어요. 왜냐면 얘가 뭐 낙엽만 굴러가도 막 뛰어가서 잡고, 뭐 곤충이랑 곤충, 뭐 개구리, 벌 그냥 다 쫓아다니니까 병원 한번 가려면 난리를 치면서 가야 되는데 이제 벌에 쏘이면 답 없으니까 조심하자 했는데 이제 사건이 터진 거죠, 드디어. 이거 이놈아, 살았어? 어?
<laughs> 으이구, 엄마는 심장이 한 10개는 필요해, 너 때문에. 어? 이 와중에도 엄청 귀엽다, 너야. 아유, 진짜로. 아유, 그래도 옆집 그 써니 엄마 아들이 약을 줘가지고, 어우, 세상에 얼마나 다행인가 몰라요. 아우, 너무 고마운 거 있죠. 마일로, 이렇게 약 먹고 졸린 와중에도 네가 여기 왜 왔겠어, 그치? 엄마가 지금 마일로 밥 만들라고 지금 고기 갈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 와서 기다린 거야? 이 와중에도 식탐 쩔어, 졸린데. 아이고. 마일로 씨? 봐봐, 엄마 얼굴 봐봐. 아유, 다 가라앉았네 이제. <laughs> 요놈아 살았어, 그치? 누가 그랬어? 누가 우리 마일로를? 응?